제가 제약회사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보통은 일반적으로 제약회사든 병원에서 특히 로컬 병원은 원장님, 원장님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게 원장님들 중에서도 박사 학위가 있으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하면 너무 좋아하신다. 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 자, 정치 이야기를 좀 할 텐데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국회에서 정부 인사들을 향해서 뭐뭐씨 이렇게 호칭을 쓰면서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이렇게 설전을 벌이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기사를 봤거든요. 자, 이 씨 호칭 사용은 이따금 좀 이렇게 불거지는 논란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자, 2020년에는 그 개그맨 이용진이 방송 중에 문재인 그때 당시 대통령을 문재인 씨라고 발언했다가 이제 융단 폭격을 맞아서 그때 SNS도 폐쇄하고 방송을 내보낸 그 TV에는 해당 그 방송분을 유튜브 등 이 포탈에서 내리는 조치까지 취했다고 합니다. 자, 이 누구누구 씨 이게 이 정도 일일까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왜 사회생활, 대인관계, 조직에서 이 호칭은 간접적으로 그 사람과 나의 관계, 또 그룹과 이 조직 안에서 그 사람의 위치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누구누구 씨는 아랫사람에게 사용하는 호칭이라고 좀 알려져 있거든요. 자, 이 영어권과 다르게 높임말, 뭐 존칭, 경어체를 사용하는 우리나라에서 좀 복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걸 잘 관리하는 게 사회생활이잖아요. 자, 국어사전을 봐도 누구누구 씨는 윗사람에게는 쓰기 어려운 말로 대체로 동료나 아랫사람에게 쓴다 이렇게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예전에 사극이나 그런 드라마 봐도 뭐 어이 김씨 <laughs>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례를 통해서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조직에서 어떤 호칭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 이 부분입니다. 자, 저는 가급적 모든 사람을 더 높여주기 위해 노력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제약회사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보통은 일반적으로 제약회사든 병원에서 특히 로컬 병원은 원장님, 원장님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게 원장님들 중에서도 박사 학위가 있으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박사님 이렇게 하면 너무 좋아하신다. 저는 그거 들으면서 와, 이분 진짜 세일즈 잘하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용하는 단어 또 이런 호칭들을 보면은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죠. 자, 직함이 있는 경우에는 직함으로 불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직함이라는 거는 직위와 직책을 통틀어 일컫는 말이죠. 그러니까 유럽 문화권에서는 이 직함을 사람의 호칭으로 부르는 일이 드물대요. 그런데 동아시아권에서는 직함을 좀 그대로 그 사람에 대한 높임말로 쓰는 문화가 있어요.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호칭을 할 때 성, 이름, 직위, 님 이렇게 부르면 좋죠. 정주은 실장님, 정주은 과장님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직함을 모를 때는 저도 물어봐요. 저 직함이 실례지만 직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렇게 물어봐서 불러드리면 되고요. 또 부하 직원 또는 직책이 같거나 좀 늦게 입사를 한 경우 뭐 누구누구 씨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냥 저는 뭐 선생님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누구누구 선생님. 네, 그리고 청소를 이렇게 건물에 사무실에 도와주는 분들, 여사님, 네, 그리고 경비 아저씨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또는 소장님, 저는 이렇게 부릅니다. 존중해서 기분 나쁠 사람 없어요. 그냥 제 생각에는 상사 아니고 직함 뭐 이렇게 불러주기 힘들고 아 모르겠다 이렇게 싶으면 그냥 선생님 이렇게 하세요. 자, 3인행 필요하사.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 가운데 반드시 나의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타인을 호칭할 일이 있다는 것은 이렇게 나와 커뮤니케이션할 대상이라는 거죠. 나보다 타인을 높여주는 자세는 좀 언제나 내가 겸허히 배우고 받아들일 수 있는 좀 어른이라는 그런 의미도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늘 성장하는 병원 언니 구독자분들이 되시길 응원하면서 우리 오늘도 호칭에 대해서 좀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회탐구 생활은 병원 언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